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유월 십삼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현재 중부 서해안 섬지역으로 원마일 내외 시정 나타나는 곳 있습니다. 구름 및 바람은 양호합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오전까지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삼 마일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고강도 착빙 예상 구역은 없으며 남부지방 및 제주도는 천에서 삼천 피트 고도의 약한 난류가 예상됩니다. 강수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 강원 남부 산지와 경북 북부 내륙, 경북 북동 산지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강원 산지와 경북권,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